이제 소설 데미안의 중반의 중반에 도착했습니다. 제오 장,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 드디어 이번 장에서 그 유명한 새와 알이 등장합니다. 작품 전체를 관통하는 메시지와 연결될 바로 그 알. 지난 영상에서 싱클레어가 꿈에 등장했던 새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서 데미안에게 보냈고 생각지도 않던 회신이 도착했다라는 얘기까지 했었는데요. 계속 이어가죠. 데미안의 답장은요, 쪽지 형식으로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꽈서 보내는 쪽지 있죠. 처음에는 이게 데미안이 보낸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수업 중에 가끔 친구들끼리 몰래 주고받는 쪽지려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게다가 싱클레어는 쪽지를 주고받을 만한 친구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슬쩍 미뤄두었다가 잠시 뒤에 펼쳐봤는데요. 그 종이에는 이런 말이 쓰여 있었어요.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려는 자는 한 세계를 파괴해야만 한다. 새는 신에게 날아간다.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 싱클레어는 그제야 쪽지가 데미안으로부터 도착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자신을 제외하고 새에 대해서 알만한 사람은 오직 데미안뿐이었으니까요. 이 쪽지로 인해서 데미안이 싱클레어의 그림을 받았다는 것, 그 그림을 이해했다는 것, 의미 해석을 도우려 한다는 것이 확실해졌어요. 그렇지만 <laughs> 아쉽게도 싱클레어는 쪽지 속 문장이 의미하는 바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아브락사스, 요 이름에서부터 막히는 거거든요. 싱클레어는 깊은 생각에 빠집니다. 뭘까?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걸까? 그는 수업 내용조차도 의미 없이 흘려보낼 정도로 문장이 의미하는 바를 찾는 데에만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수업 중인 선생님의 목소리로 귀가 번쩍 트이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아브락사스. 오호라, 진짜 궁금하던 건데 설명 한번 들어볼까? 우리는 이 이름을 신성한 것과 사악한 것의 결합을 상징적 과제로 삼은 어떤 이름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아, 그렇구나. 신성한 것과 사악한 것의 결합이구나. 싱클레어는 그 설명을 데미안이랑 나눴던 이야기하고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봅니다. 하느님이면서 악마이기도 한 신. 근데 이게 왜? 나랑 뭐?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도 속 시원하게 궁금증을 해결하지 못한 싱클레어. 이후로도 이것저것 지식들을 찾아봤지만 더 이상의 깨달음에 도달하지는 못합니다. 계속 답답하기만 했어요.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신가요? 아브락사스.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편 영상 한 편을 통째로 할애를 해서 추가 설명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진행 중인 줄거리 계속 이어가 보죠. 이 즈음의 싱클레어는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었는데요. 어떤 전공을 선택할지, 무엇을 할지 이런 진로에 대한 결정을 전혀 내리지도 못했고 거기에다가 이 이성에 대한 끓어오르는 욕망까지 더해져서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 왜 살아야 하나? 나는 미친 것 같다. 이런 혼란스러운 방황의 한 가운데 놓여있던 시기입니다. 이렇게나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얽힌 내적 혼란으로 인해서 힘이 들었던 싱클레어한테 데미안이 이해할 수 없는 쪽지를 보낸 것, 이거는 오히려 그 힘들어짐을 더 거두는 꼴이 되고 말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꿈이 반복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 꿈은 누군지 알 수 없는 여성과도 같은 인물이 나오는 꿈이었는데요. 어머니인가 했는데 어머니는 아니었고, 여성 같기는 한데 여성이라는 것도 확실치가 않고, 강해 보이지만 약해 보이는 꿈속의 존재. 그 존재가 싱클레어를 안아주는 꿈이었어요. 싱클레어는 그럴 때마다 행복을 느끼기도 했고, 죄스러움을 느끼기도 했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도 하다가 편안함을 느끼기도 했어요. <laughs> 복잡하죠. 좋은 꿈이면서 나쁜 꿈이기도 한 이상한 꿈. 싱클레어는 <laughs> 또 하나의 답답한 재료를 들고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멘붕 상태로 거리를 돌아다니던 싱클레어가 우연히 변두리에 있는 교회에서 흘러나오는 오르간 소리를 듣게 됐고요. 음악 소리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 음악 소리가 가슴에 콕 박혔다고 할까요? <laughs> 그러기를 몇 번 반복했던 싱클레어는 결국엔 음악 소리가 들리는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게 되었고요. 그곳에서 그 음악을 연주하고 있는 젊은 남성을 발견합니다. 그렇게 몇 번 더 그곳을 찾았던 싱클레어는 오르간 연주를 마치고 나오는 그 젊은 남성을 따라가서 이야기를 나누기에 이르렀죠. 그 남성의 이름은 피스토리우스입니다. 싱클레어는 피스토리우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음악을 즐겨 듣습니다. 절대적 음악. 누군가가 천국과 지옥을 뒤흔드는 것처럼 느껴지는 음악이요. 당신은 하느님이면서 동시에 악마이기도 한 신이 있어야 한다는 걸 아십니까? 저는 그런 신이 존재했다고 들은 적이 있거든요. 툭 던진 거죠. <laughs> 그랬더니만 피스토리우스가 되묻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신의 이름이 뭡니까? 싱클레어가 대답했어요. 아브락사스. 요건 모를 거다, 이런 식이었을까요? <laughs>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피스토리우스가 이미 아브락사스를 알고 있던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아브락사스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말해주겠다고까지 하는데요. 와, 드디어 설명을 들을 수 있게 됐어요. 피스토리우스의 집으로 초대를 받게 된 싱클레어는 그곳에서 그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을 했고요. 아브락사스에 대해서 궁금했던 것들도 어느 정도 해결을 하고 마치 데미안과 이야기 나누는 것과 비슷한 결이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편안한 대화, 신박한 이야기들. 싱클레어가 그토록 기다리던 답답함의 해결이 시작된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도 이제 아브락사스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대체 무엇이기에 방황하던 싱클레어의 내면이 정리된 걸까요? 도대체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기에 작품 전체를 관통한다고 하는 걸까요? 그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갈게요. 여기 누르시면 이전 영상, 여기 누르시면 다음 영상 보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